리니지와 아저씨의 합성어인 린저씨는 리니지 유저들을 지칭하는 단어입니다. 개돼지의 대명사라는 비아냥을 들으면서도 리니지 시리즈를 꿋꿋하게 지켜온 리니지의 열혈한 팬들이지요. 이천 년대 초반부터 리니지라는 게임을 즐기며 함께 웃고 울던 유저들은 어느덧 이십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 경제력을 갖춘 나이가 되었고, 그때 그 시절을 함께했던 리니지에 아낌없이 과금하며 애정을 주었습니다. 리니지 M, 리니지 투엠의 흥행도 사실상 리니지에 관한 추억들이 큰 지분을 차지했지요. 지금의 리니지 시리즈를 즐기고 있는 린저씨들은 리니지를 좋아하고 사랑하는 유저들입니다. 피니지를 지탱해주고 있는 유저들은 스태티, 푸귀, 드상 등 각종 과금 요소들이 등장했을 때도, 해골 서버라는 클래식 껍데기에 속았을 때도, 그래픽이 리마스터로 바뀌었을 때도 꿋꿋이 버틴 사람들이죠. 리니지 모바일을 즐기는 분들도 각자 여러 사정으로 피씨 리니지를 접었던 리니지 경험자들이 대다수입니다. 우리가 아직까지도 리니지를 플레이했던 이유는 간단합니다. 재미있기 때문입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과거에 엄청나게 재미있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에게는 스트레스를 푸는 활력소였고, 누군가에게는 작은 위로였으며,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인연을 만나게 해주었지요. 리니지라는 큰 이름 아래에서 쌓아 올린 추억 하나하나가 소중했습니다. 린저씨라는 이름 아래 개돼지라는 소리를 들으면서도 리니지를 플레이했던 이유겠죠. 리니지는 린저씨들과 이십여 년의 세월을 함께 해왔습니다. 게임을 즐기는 연령대와 충성도가 높은 편이지요. 바꿔 말하자면 리니지는 고인물 게임이라는 말이 됩니다. 젊은 세대들은 이에 관한 고정관념이 있습니다. 몇백, 몇천만 원의 과금도 무과금이 되어버리는 돈이 많이 필요한 어른들의 가짜 게임이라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신규 유입이 거의 없는 리니지 시리즈는 이십여 년의 세월을 함께 해왔던 유저들이 주 고객이죠. 즉, 기존 유저들의 신망을 얻어야 리즈의 인기를 이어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신망을 잃고 있습니다. 사실 꽤 오래전부터 신뢰를 잃어왔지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과금, 현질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이천칠 년 십이월 캐시템이 처음 등장한 이후 시간이 지나면서 캐시템은 더욱 다양해졌고 해가 지나며 노하우가 쌓인 과금 구조는 유저들에게 스트레스를 안겨주었죠. 언젠가부터 유저들이 느끼는 적정선을 넘어버렸고 현재 모바일 시리즈는 유사 도박장이라는 말까지 나온 상황입니다. 더 많은 이익을 창출하기 위해 단기간에 과금력 뽑기에 초점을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남아있던 유저들은 하나둘 떠나가고 있습니다. 리니지의 수명을 깎으면서 돈을 뽑아내고 있는 셈입니다. 이천이십 년 엔씨 매출의 팔십구 퍼센트가 게임 아이템에서 나왔다는 기사가 있었죠. 유저들의 신망을 잃어서는 안 되는 이유가 분명하지만 최근 행보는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최근 로스트아크가 떡상하며 큰 인기를 구가하고 있습니다. 장사란 이익을 남기기보다 사람을 남기기 위함이다 라는 거상 임상옥의 말을 그대로 실천하는 로아의 유저들이 몰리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지요. 리니지도 분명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운영진과 커뮤니케이션이 활발했고 마을에서 하루 종일 채팅만 해도 행복했던 시절이었지요. 물론 요즘 시대에 어느 정도 과금 요소는 필요합니다. 그에 대한 적정선이 잘 지켜진다면 오히려 유저들이 좋아하는 상황이지요. 언젠가부터 리니지를 한다는 이야기가 웃음벨이 되었죠. 단지 리니지에 대한 애정이 남아있을 뿐인데 말입니다. 가차에 대해 말이 많은 이 시점에 유저들은 그 시절 커뮤니티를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그 시절의 제재소, 슬경장과 같은 장소는 이제 찾아볼 수 없죠. 옛 추억을 그리워하는 유저들은 피니지와 리넴에 오래 손을 두지 못하고 음지의 프리서버를 전전하고 있으며 기존 유저들은 실망감과 피로감에 게임에서 손을 떼고 있습니다. 린저씨들의 생각은 항상 같습니다. 역대 최고의 게임을 뽑으라면 리니지가 일 순위입니다. 사기 배신을 당하면서 인생을 배우기도 했고 친구, 혈맹 등 다양한 인연을 맺으며 삶의 낙이 되기도 했죠. 부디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당장의 방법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십 년을 함께해온 린저씨들과 앞으로의 또 다른 이십 년을 함께할 청사진을 보여주었으면 합니다. 잃어버린 신뢰를 하루빨리 되찾기를 바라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